가족 생명의 시 석연경. 공중에 뿌리 달린 세균이 떠다닙니다. 입과 코를 가린 사람들이 서로 눈치를 보며 피합니다. 표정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루를 쩔뚝거리며 다투듯 결성점으로만 달리는 여기는 슬픈 지구별입니다.
자, 지금부터 지구생명 살림 문화축제 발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국민의례를 대신하여 사람들과 모든 생명에 대한 축원과 영령들을 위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마음속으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내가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행복하기를, 행복하기를. 모든 사람들, 모든 생명들, 모든 존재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호국 영령님들, 재난으로 목숨을 잃은 영령들의 명복을 기원하는 묵념이 있겠습니다. 예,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빌겠습니다.
축사, 매화꽃, 산수유꽃 피는 3월 따뜻한 봄날에 지구가족 생명살림 축제 발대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모두 지구가족 생명살림 축제 발대식을 축하하는 박수 부탁합니다. 우리 모두 지구가족 생명살림 축제 발대식에 즈음해서 위기에 처한 지구를 살리는데 적극적으로 지지합니다. 일체 중생 시류불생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세상 모든 생명 있는 것들은 다 참 성품을 가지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생명의 영원성, 모든 생명에게 참 성품이 잠재해 있습니다. 21세기 현대사회는 지구촌 전체가 한 마을이요 한 가족으로 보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지구는 헤아릴 수 없는 크고 작은 무생명들의 인연으로 존재하는 하나의 생명체이고 한 몸이고 한 형제 자매이고 한 가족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른 생명체와 한 몸이므로 다른 생명체를 나의 몸 아끼듯이 사랑하고 보살피고 보호해야 합니다. 모든 생명이 한 생명이라는 지구생명 살리기 운동에 적극적으로 동참합시다. 전 세계는 기후위기와 생태위기에 직면해서 심각한 상태에 있습니다. 똑딱 똑딱 2초마다 지구에서 1헥타르 숲이 사라진다고 합니다. 우리는 자연과 더불어서 생태적인 삶을 살아가는데 구체적인 세부 이행계, 즉 로드맵을 세워서 실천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염된 지구 환경을 정화해 나가고 자연과 생태적 관계를 회복해야 합니다. 자연과 인간이 조화를 이루는 생명 존중과 생명 사랑으로 생명 살림을 실천해 나가는 지구가족 생명살림 본부장 혜진 스님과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큰 박수 부탁합니다. 지구가족 생명살림 축제가 원만하게 진행되고 일회성 이벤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글로벌 NGO, 비정부 기구로 발전될 수 있는 디딤돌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지구생명 살림축제 발대식에 참석한 모든 분들과 여러분의 가족과 이웃과 더 나아가서 세계 인류와 더 나아가서 모든 지구가족 생명체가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기원합니다. 2023년 3월 4일 전국선원 수자의 의장 성산 선모.
산은 푸르고 물은 흘러갑니다. 세상의 이치는 변하지 않지만 우리의 삶은 물질 만능의 자본주의라는 거대한 흐름에 밀려 점점 더 풍랑의 파고 속으로 휩쓸려 가고 있습니다. 남북 대립, 동서 갈등, 세계 분쟁으로 세상은 긴장과 혼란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총체적으로 삶의 불안정과 불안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들의 탐욕과 어리석음이 자연과 생태를 파괴하고 인류 문명을 위기로 내몰고 있습니다. 생명 멸종을 가속화시키고 있습니다. 생태, 생명의 소중함을 말하는 것이 한낱 헛된 구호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문명의 지속 가능성이 불투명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절망하거나 좌절해 있을 수 없습니다. 희망을 만들어내어야 합니다. 생명의 소중함과 생명 살림의 메시지를 외치고 확산시켜야 합니다. 세상은 한 송이 꽃, 나란, 나의 생명이란 생태계와 대자연, 사회, 가족 등 이 모든 은혜 속에 살고 있습니다. 이 모든 조건 속에 살아갑니다. 내가 소중하듯 모든 생명은 소중합니다. 생명이 근본이 되어야 합니다. 이제는 생본주의 시대를 열어가야 합니다. 나의 생명 형상 안에서 우리는 하나입니다. 사랑입니다. 생명 사랑입니다. 한 생명, 한 가족의 자각과 사랑이 절실합니다. 지구적 겸손함과 사랑이 필요합니다. 아름다운 생명 살림의 축제를 우리들이 함께 만들어 갑시다. 네, GF 생명살림 스토리였습니다. 네, 자, 오늘 모이신 내빈과 단체 및 사부대중들이 뜻이 한 곳에 모여 오늘 4월 15일 토요일 펼쳐지는 지구 생명 살림 문화축제가 생명의 근본이 되어 생본주의 시대를 열고 생명살림 메시지를 확산시키는 큰 힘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자, 이것으로서 지구 생명 살림 문화축제와 운동을 위한 발대식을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와 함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살림 축제를 원만하게 진행하기 위해서 발대식을 자, 차 한잔 합시다. 미리 안고를 만들어 놓고
촬영 좋지만
환경을 살리자.
한번 찍겠습니다. 하나, 둘.
빨리.
예.
지구 생명살림!